안녕하세요. 한국경제신문 워싱턴 특파원 이상은입니다. 지난주 이곳 미국 백악관에서 한미 정상회담이 열렸습니다. 열리기 직전에 트루스 소셜에 포스트가 올라왔죠. 한국에서 무슨 숙청 같은 게 진행되고 있느냐고. 그래서 굉장히 다들 긴장된 분위기에서 시작할 수밖에 없었는데 비교적 무난하게 마무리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 트루스 소셜 포스트가 올라왔던 순간에 이제 저는 백악관 기자실에 거의 다 온 상황이었는데요. 한국 기자들도 그렇고 미국 기자들도 그렇고 상당히 술렁술렁하면서 무슨 말이냐, <laughs> 오늘 정상회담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냐, 이렇게 굉장히 좀 어색했던 분위기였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일단 어쨌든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긍정적인 분위기에서 회담이 끝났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예상치 못했던 어떤 돌발적인 그런 의제를 던지거나 그렇게 한 바도 없었고, 여러 가지 긴장된 순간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잘 넘어간 것 같습니다. 다만 몇 가지 의문이 저는 남았는데, 한 가지는 공동성명하고 팩트시트가 나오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물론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매번 트럼프 대통령이 외국 정상을 만날 때마다 이런 것을 내놓는 것은 아닙니다. 아니지만 이번에는 한미 양국 간에 이와 관련해서 조율이 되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나오지 않았다면 어떤 나오지 않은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분명히 그러니까 어떤 부분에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인데요. 그 합의가 왜 안 이루어졌을까를 이제 취재하다 보니까 저는 이것이 미국의 국부 펀드에 대한 구상하고 맞닿아 있다는 그런 생각을, 그런 해석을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이야기를 함께 해보도록 하시죠. 네, 정상회담이 끝나고 나서 우리 정부의 발표 중에 눈에 띄었던 부분은 합의문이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분위기가 좋았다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렇게 말하기에는 조금 저는 맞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물론 분위기가 좋았고 물론 긍정적이었지만 합의문이 필요가 없었다는 것은 조금 어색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제 여기에서 보고 있으면 이렇거든요. 관세를 우리가 지난번에 상호 관세를 25%에서 15%로 내리겠다고 7월 30일에 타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관세, 상호 관세는 사실은 8월 7일부터 한국에 대해서 15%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우리가 약속받았던 부분은 자동차 관세에 대해서 15%를 적용하겠다고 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이것은 아직 명문화된 것이 없습니다. 명문화가 되지 않으면 미국 세관에서는 앞서서 품목별 관세 대상으로 25% 대상으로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을 적용을 했고 한국을 거기에서 제외할 수 있는 근거가 현재는 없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근거를 만들어주려면 백악관에서 어떠한 행정명령에 트럼프 대통령이 사인을 함으로써 세관이 그것을 바탕으로 한국의 자동차는 다른 자동차와 달리 15%를 적용한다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그게 없거든요. 그래서 계속 한국 차는 수입이 될 때 25% 관세를 물고 있는 겁니다. 자동차 부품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업계에서는 이 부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것이 명문화가 필요 없을 정도로 잘 됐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저는 그 말 자체가 조금 맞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던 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명문화가 있어야만 우리가 혜택을 실제로 받게 되거든요. 그게 없이 이게 마무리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거에 대한 이유를 이제 듣다 보니까 이렇다는 겁니다. 지금 자동차 관세 15%를 명문화하자는 그 부분에 대해서 미국이 부정적이었고 이 부분에서 서로 이견이 있으면서 결과적으로 공동성명이나 팩트시트 작성에 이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미국은 앞서서 이미 하워드 러트닉 장관이 당시에 7월 30일 날 우리가 협상을 타결하고 나서 본인의 X에다가 올렸습니다. 한국에 대해서는 상호관세 15%를 적용하고 자동차에 대해서는 15% 또 적용하고 반도체나 의약품에 대해서도 향후에 최혜국 관세 대우를 하겠다라는 합의 내용을 본인이 공개를 했어요. 하지만 그러한 공개된 내용을 실제로 문서화해주는 데에는 지금 상당히 소극적인 태도 내지는 부정적인 태도를 띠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요구를 했고 요구할 수밖에 없었고요. 근데 그러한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인데, 그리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저쪽도 뭔가 이유가 있어야 되겠죠. 왜 우리는 못 받아들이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당시에 나온 멘트들을 다시 한번 짚어본다면, 물론 이게 며칠 된 뉴스이기 때문에 여러분 다 보셨을 수 있지만 중요하니까 <laughs> 잠깐 다시 보자면요. 위성락 실장은 세부 내용에 대한 협의 과정이 좀 남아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합의 안 된 부분이 있다는 것을 인정한 셈이고, 강훈식 비서실장은 계속 끊임없이 논의하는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그 결과적으로 이것이 서로 간의 입장 차이가 꽤 커서 금방 마무리가 되지 않을 수 있다는 그런 여지를 설명한 것으로 저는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김용범 실장은 구속력 없는 양해각서로서 MOU로서 금융 패키지를 조성하고 3,500달러에 대한 그걸 운영을 규정하기로 합의했다라고 했는데요. 그러니까 MOU를 하는 데까지는 했으나 그 다음 부분에서 서로의 이견이 있었다는 그런 여지를 담은 말들로 저는 이제 읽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 이 취재 내용을 바탕으로 지난주에 단독 기사를 하나 쓰기도 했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미국이 명문화를 꺼리는 이유는 그렇습니다. 첫째는 협상력을 극대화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것을 해줄 생각이 아예 없다고 해석해선 안 된다고 제가 듣기로는 어떤 통상 관계자가 그렇게 저한테 미국이 마음을 바꿨다고 해석하면 안 된다. 그건 아닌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본인이 이제 여러 번 접촉을 했으니까 그런 느낌을 알겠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써주는 것은 꺼렸다라고 할 때에는 본인들이 더 받아낼 게 있어서 그걸 받기 전에는 여기 서명을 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하자면 품목별 관세, 특히 자동차 관세가 볼모로 잡혀 있는 셈입니다. 반도체 관세도 마찬가지고요. 의약품 관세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품목별 관세는 각각 행정명령에 본인이 사인, 트럼프 대통령이 사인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 사인을 해줄 때까지 최대한 한국에서 받아내겠다. 근데 지금 아직 우리에게서 받아낼 것을 다 마무리 못 지었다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그 가장 핵심에는 대미 투자 펀드가 있습니다. 3,500달러라고 하는, 이게 사실은 약간 우리는 좀 가상의 수치 비슷하게 생각했던, 그냥 서로 좋게 좋게 넘어갑시다라고 생각했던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이제 미국 측의 생각은 다른 겁니다. 이걸 실제로 돈을 가져와라. 그래서 그걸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지를 써내고, 그리고 앞으로 그거에 대한 돈에 대한 운영권도 컨트롤 권한도 우리가 전부 갖기를 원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마음대로 쓸 돈을 내놓아라라는 얘기입니다. 그 부분에서 일단 이견이 있고요. 두 번째는 상호관세 자체에 대한 법적 안정성이 떨어지는 문제가 있을 것으로 저는 짐작을 합니다. 이 부분은 물론 이제 제가 미국 사람한테 직접 뭐 그리어한테 듣고 이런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약간은 짐작일 수밖에 없지만 이 부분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상호관세는 법적으로 사실은 위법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고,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1심은 물론이고 2심에서도 위법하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대법원에 가면 이길 수 있다고 트럼프 대통령은 생각하지만 저는 그것도 자신하기 어려울 정도로 애초에 헌법을 거스르는 내용이 굉장히 많은 관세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도 이 부분이 상호관세는 단지 협상의 수단일 뿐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1심에서도 설명을 할 때 이것은 레버리지 수단이다. 다른 나라를 압박하기 위한 수단이다라는 표현을 정부가 직접 법원에다가 그렇게 미국 정부가 설명을 했던 바가 있습니다. 그것이 아마 본심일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호관세 숫자는 굉장히 자의적이고 임의적으로 설정될 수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계속 앞으로 쭉 가는 게 아니라 어떤 나라들을 그냥 일반적으로 압박하기 위한 그런 수단이고, 트럼프 대통령이 트루스 소셜의 말 한마디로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그런 자의적인 부분이 강한 거죠. 왜냐하면 이게 법적으로 안정성이 약하고 언젠가는 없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요. 반면에 품목관세는 굉장히 안정성이 높습니다. 왜 그것이 안정성이 높으냐면 이것은 무역확장법이라는 것 232조를 썼는데 232조에 의해서 국가 안보를 위해서 관세를 수단으로 사용한다는 부분은 트럼프 정부 1기 때부터 철강 관세에 적용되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지금까지 이렇게 사용되는 것에 대해서 이미 1기 정부에서 이에 대한 법적인 도전이 있었고 그런 도전에서 정부가 승리한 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와서 다시 판결을 한다 하더라도 지난번에 판례를 무시할 수 없습니다. 지난번에는 정부가 승소했는데 이번엔 정부가 패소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근거가 별로 없고 궁극적으로 국가 안보를 위해서 미국 정부는 관세를 수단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이 확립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트럼프 정부가 상호 관세를 내려주는 것은 그냥 말 한마디로 내렸다 올렸다 하는 그런 것을 해준 것입니다. 반면에 품목 관세는 한번 지금 정하면 그것이 앞으로도 쭉 활용되는 장기적인 효과를 가지는 관세가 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한국에 대해서 어떤 관세를 어떻게 해주기로 한다는 것은 다른 나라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영향을 갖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고려할 때 품목 관세에 대한 결정은 보다 저쪽에게 큰 양보로 여겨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것들이 일단 미국이 이제 사인을 해주지 않은 그런 이유로 저는 생각이 되고요. 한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러한 논리를 받아들이기는 좀 어렵죠. 첫째는 우리는 3,500달러를 준다고 했을 때 3,500달러를 그냥 준다, 미국에 그냥 가져가서 쓰세요라고 그렇게 생각한 적은 사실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이 돈은 대미 투자를 지원하기 위한 펀드라고 생각을 했고, 그것이 일본이 5,500억 달러를 사인했을 때 일본도 똑같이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는 사실 일본의 길을 어느 정도 따라갔다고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생각했을 때 한일 양국은 우리 기업들 잘 되라고, 그리고 너네도 같이 잘 살자고 공동으로 번영해 보자고 하는 거였지, 너네만 돈을 가져가고 우리는 일방적으로 빼앗기기만 한다라는 그런 구상은 할 수가 없었고, 실제로 사실은 그러한 경제 관료들에게, 그 자리에 갔던 경제 관료들에게 그 정도의 권한이 있었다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서로 굉장히 동상이몽이 심각한 상황인 거죠. 그리고 우리 입장에서는 3,500억 달러를 그냥 일방적으로 저쪽에 원하는 대로 쓰게 놔두기에는 다른 많은 문제들이 생깁니다. 예를 들면 대미투자 펀드에 대해서 미국 측은 자본으로 equity로 투자를 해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고, 대출이나 보증은 별로 원하지 않는다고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정책금융기관을 우리가 물론 조금 쓸 수 있습니다. 산업은행, 수출입은행, 무역보험공사를 활용할 수는 있지만 이들의 자본 건전성에 굉장히 큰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 자본 건전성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들 각각 그 정책금융기관에 자본 확충을 해줘야 되는데, 이 자본 확충을 해주는 것도 지금 이제 3,500억 달러라고 할 때는 그 규모가 지나치게 크고, equity 투자는 이들 그 금융기관들이 법적으로 허용되는 범위를 굉장히 넓게 벗어납니다. 이렇기 때문에 일단 우리는 여러 가지로 받아들이기 힘든 거죠. 또 하나의 그 concern 중에 하나는 환율 같은 문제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3,500억 달러를 진짜로 미국이 말하는 대로 원화를 달러로 바꿔서 미국 쪽으로 보낸다라고 하면 그것이 어떠한 형태가 된다고 하더라도 국내 외환 시장에는 굉장히 큰 충격을 주게 됩니다. 우리 환율 시장, 외환 시장은 매우 사실은 전체 글로벌 마켓에 비해서 보면 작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원화라는 것의 사용 범위가 좁기 때문에. 근데 이 시장에서 이렇게 대규모로 원화를 달러화로 바꾸는 그런 수요가 생긴다는 것은 사실은 좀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 3,500억 달러가 단지 가상의 숫자일 때는 우리 모두 다 그냥 좋게 좋게 넘어갑시다 할 때에는 큰 문제가 아니었는데, 미국 정부가 이렇게까지 진짜로 진심으로 그 돈을 당장 내놓아라라고 주장을 한다면 그것은 우리로서는 정말 좀 받아들이기 힘든 부분들이 있는 것이죠. 그런 부분들이 이제 확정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미국이 이러한 주장을 왜 하고 있을까? 그 주장을 거슬러 올라가면 저는 국부 펀드를 만들겠다는 그 아이디어에서 비롯이 되었다고 생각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2월 달에 행정명령으로 국부 펀드를 설립하는 것을 검토하라고 재무장관하고 상무장관에게 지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어떤 이야기들을 했냐면 틱톡 지분을 우리가 50%를 가져오자. 그래서 그것을 여기다 편입하자는 이야기가 있었고, 그런 거 가지고는 사실 뭐 턱도 없죠.
연방정부 자산을 증권화해서 여기 국부펀드에다 넣으면 어떨까? 뭐 그런 아이디어들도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이런 구상이 굉장히 좀 조롱을 받았는데요. 일단 왜냐하면 지금까지 국부펀드라고 할 때는 그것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은 주로 중동이나 아니면 뭐 노르웨이나 아니면 알래스카 주정부와 같이 어떤 천연 자원이 나오는 나라들입니다. 그런 나라가 각자 자기 재정이 있죠. 재정으로 그냥 편입해도 될 텐데 국부펀드를 별도로 운영할 때에는 이것이 흐름이 좀 다르기 때문입니다. 재정이라고 하는 거의 수입은 이 나라의 기업이나 이제 국민들로부터 걷어들인 소득이 있는데 이것과 천연자원의 수입의 이 서로 성격이 좀 달라서 그것을 분리하고자 하는 측면이 있고, 그리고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는 세대 간에 이러한 천연자원으로 인한 수입을 좀 공평하게 나누고자 하는 그런 목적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미국의 상황이 어떠하냐면 미국의 부채는 지금 37조 달러에 달하고 37조면 5경이 넘어갑니다. 뭐 경 넘어가면 <laughs> 약간 느낌도 안 오는 그런 숫자. 37조 달러에 달하는 부채가 있고, 그리고 연간 재정 적자가 2조 달러에 육박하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런 나라에서 어떤 추가적인 소득이 있는 사람처럼 그런 정부인 것처럼 국부펀드를 운영하겠다 하는 것은 말도 안 된다, 넌센스다라는 그런 비판이 막 쏟아졌습니다. 민간 부문의 경제 활동을 구축하기만 할 것이다. 그리고 적자나 줄여라. 낭비 지출이나 줄여라. 그리고 새로운 관료적인 실험이다. 이거 정부 주도로 자산 관리하겠다는 게 결국에 자기네 일자리 만들고 자기들이 그 중간에서 어떤 터널이 되어서 뭔가 정치적인 개입을 정당화하는 그런 수단이 될 것이다라는 비판이 많이 쏟아졌습니다. 당시에는 이런 비판이 상당히 정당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으나 지금 상황이 조금 달라지고 있는데요. 이 상황이 달라지는 배경에 그 퍼즐 안에 한국이 있습니다. 러트닉 장관은 CNBC에서 지난주에 인터뷰에 나와서 일본하고 한국 그리고 다른 나라들의 돈으로 국가경제안보기금을 마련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국가경제안보기금이라는 것이 국부펀드는 아니다, 납세자의 세금을 쓰는 것은 아니라고 강조를 했는데, 사실은 그러나 이제 워싱턴 관계자 제가 누군가 만난 사람에 따르면 이 모든 것이 국부펀드의 아이디어에서 비롯됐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미국 정부가 인텔 지분을 편입하려고 하고 또 엔비디아하고 AMD에서 중국 매출의 15%를 통행세로 거두려고 하고 또 방산기업이나 조선기업의 지분을 가져오려고 할 때에는 이 모든 것들이 국부펀드라는 아이디어에서 출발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안에 이제 국가경제안보기금이라는 큰 그 주머니를 만들고 그 안에 핵심 자산으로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천연자원 대신에 한국과 일본이 내는 돈을 집어넣겠다는 겁니다. 그게 9천억 달러, 일본에서 5,500억 달러, 한국에서 3,500억 달러 받아서 여기다 넣겠다. 동맹이 우리를 지금까지 뜯어왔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할 정당한 권리가 있다는 것이 트럼프 정부의 구상입니다. 러트닉 장관은 이 인터뷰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이용해서 5분 만에 이렇게 대화를 해가지고 이런 거래를 성사시켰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굉장히 그러니까 쉽게 돈을 받아낼 수 있었다. 왜냐하면 관세라고 하는 기존에 없던 그런 수단을 가지고 강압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 대통령이라고 불려왔던 것이고 지금 미국 정부는 관세라는 것을 이 모든 자신들의 아이디어의 바닥에 깔고 있는 겁니다. 이 관세만 가지고 있으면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위협하기만 하면 그것만으로도 돈을 추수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들 국가들은, 이들 국가라고 할 때는 한국하고 일본인데요. 미국의 사회 기반 시설, 인프라 건설을 위해서 우리에게 자금을 내는 것이다. 이것은 지난번에 러트닉 장관이 그러니까 이 한국하고 일본이 주는 돈에 관해서 뭐라고 표현을 했냐면 돈을 드리겠습니다. 고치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고치십시오 하고 일본이 돈을 주는 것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한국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말을 구체적으로 실행하고 있는 그런 중입니다. 강력한 미국이 세계의 성공에 필수적이라는 점을 근본적으로 이들 국가들이 이해하고 있다. 이들 국가는 한국하고 일본이고요. 그러나 아까 말씀드렸듯이 물론 우리는 미국이 잘 됐으면 좋겠다고까지는 생각을 하죠. 미국이 잘 됐으면 좋겠다고 이제 말을 하고 또 이제 같이 공동 번영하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규모의 돈을 그렇게 쉽게 약속할 수 있는 권리는 그 누구에게도 없습니다. 우리도 의회가 있고 우리에게도 이제 여러 가지 절차가 있으니까요. 그런 상황에서 사실 이것이 어떤 식으로 이 결정이 서로 간의 중간 지점을 찾게 될지 잘 모르겠으나 미국이 쉽게 물러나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점만큼은 이제 조금 뚜렷하게 받아들여야 할 것 같습니다. 실제로 한미 정상회담에서 양국 간의 이견이 있었던 것은 품목 관세 15%만이 아닙니다. 3,500억 달러 중에 1,500억 달러를 우리는 조선업의 전용으로 넣겠다고 지금 국내적으로 그동안 이야기를 해왔고 당시 7월 30일에도 이야기를 했었고 우리는 그렇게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내용을 명문화하려고 했을 때 미국 정부는 그것에 반대했다는 겁니다. 왜 반대를 했을까? 그걸 1,500억 달러라고 쓰면 사실은 양국 간에 서로 지금 조선업을 살리겠다는 부분에 분명히 공통적인 어떤 이해관계가 있고 거기에 합의가 이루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명문화하는데 동의하지 않았던 이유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국가경제안보기금이라고 하는 본인들의 일종의 국부펀드, 이 펀드 안에, 이 펀드의 운영에 1,500억 달러를 별도로 조선업으로 명시해서 한국하고 함께 쓰자고 하는 이 아이디어가 방해가 되기 때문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러트닉 장관의 CNBC 인터뷰가 나왔을 때 아, 이것 때문이구나라고 좀 사후적으로 생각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2심에서도 지금 상호관세는 패소했습니다. 그래서 상호관세를 양보해 주는 것이 이들에게는 사실은 별일이 아닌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에게는 굉장히 크게 여겨지는 부분이지만 실제로 저들에게는 이것은 지나가는 그런 관세로 여겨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법원의 논리를 조금 살펴보고 이 상호관세가 어떻게 될지 좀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것이 대법원에 가서 합헌으로 될 수도 있거든요. 만약에 합헌으로 된다면 상호관세는 그냥 이대로 살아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들도 이 미국 정부 내에서도 아직 약간 반신반의하는 분위기가 있으나 어쨌든 요 법적 논리를 조금 따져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번에 2심 결론을 잠깐 소개해드리자면 2심에서 항소심 재판부는 이 관세의 문제가, 상호관세의 문제가 주요 문제의 원칙이라고 하는 Major Question Doctrine이라고 하는 것의 대상이 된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그냥 단순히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의 행정명령으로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분명히 전체적인 사회적인 합의가 있는지 여부를 꼭 살펴야 하는 굉장히 중요한 이슈다. 왜냐하면 이것이 파장이나 아니면 폭이나 결정의 폭이 굉장히 광범위하기 때문에. 그러면서 뭐라고 했느냐면 상호관세의 근거법인 IEEPA, 비상경제권한법이라고 하는 것은 수입에 대한 규제를 언급하고는 있으나 관세를 언급하지는 않았고, 특히 가장 핵심적으로 제가 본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과세의 권한은 의회에 귀속된다고 적었습니다. 이번 항소심 판결은 7대 4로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7명 그 다수의 의견이 이러합니다. 물론 소수 의견은 여기에 동의하지 않았고요. 다수 의견은 이쪽 왼쪽에 있는 Power of Purse라고 부르는데요. 그 지갑의 권한이라고 부르는 거죠. 과세의 권한이라는 것은 의회에 귀속된다고 명확하게 명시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이야기가 이렇게 이어집니다. 의회의 승인이 명확하게 있지 않고서는 대통령은 세금을 부과할 수가 없다. 이것이 헌법의 취지다라는 이야기를 명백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항소심에서 상호관세의 법적인 안정성이 취약하다는 것이 다시 한번 드러난 셈인데요. 다만 이렇게 한다고 해서 당장 상호관세가 거두어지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일단 항소심 재판부가 10월 14일까지 이 시행을 유예하기로 했고, 왜냐하면 대법원에 가서 다시 한번 다투어질 것을 고려해서 이것이 실행이 되었다 안 되었다 왔다 갔다 하면 이제 행정적인 안정성에 이제 차질이 생기니까 이 부분은 법원 재판부가 다소 양보한 부분이 있습니다. 백악관은 그리고 즉각 항소를 했기 때문에 이 문제는 다시 대법원에 가서 다투어지게 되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자기가 대법원에 가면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법원의 도움으로 관세를 미국의 이익을 위해서 사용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이 트럼프 정부의 논리를 전체적으로 이 재판 결과 판결문을 읽어보면 외교의 권한을 이용할 수 있다. 행정부한테 외교의 권한이 있는데 지금 상호관세라는 것은 외교적인 압박, 다른 국가를 외교적으로 압박하기 위한 레버리지가 된다라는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심 재판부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고 1심 재판부는 뭐라고까지 했느냐면 레버리지 이론은 위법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IEEPA를 이용한 관세 조치는 영구히 금지한다라고까지 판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레버리지 이론이 위법이다라고 할 때에는 이것이 행정부에 과도한 권한을 준다는 겁니다. 외교적인 이유로 다른 나라를 압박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관세라는 것을 우리가 수단으로 사용하겠다. 이런 식으로 레버리지로서 우리는 협상 카드로서 활용하기 위한 거야 라는 이유로 대통령이 이러저러한 행위를 하는 것을 모두 다 용인한다면 다른 모든 분야에도 이러한 논리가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레버리지라고 하면 사실은 대통령에게 권한이 있는지 없는지를 따질 필요가 없죠. 이거는 우리가 다만 상대방을 압박하기 위한 수단이야 라고만 하면 회피해 갈 수 있으니까요. 대통령에게 너무 큰 뒷길을 열어준다라는 것이 1심 판결이었고 2심도 이러한 판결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지금 트럼프 정부는 외교적인 권한이 있다. 행정부의 외교적인 권한이 있고 판사들이 외교의 권한에 대해서 왈가왈부하는 것은 안 된다. 최종적으로 그러한 결정을 할 권한은 행정부에 있다고 헌법에 나와 있지 않느냐. 이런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교의 권한 그리고 국가 안보의 문제라는 그 두 가지 논리를 들어서 관세 부과도 정당하다라고 주장을 하는데요. 이게 어디까지 이제 받아들여질 것인가가 관건인 상황인 거죠. 현재 이제 그 대법원의 구성은 9명인데 이 9명 중에 5대 4가 되느냐 아니면 4대 5가 되느냐 이 정도의 상황입니다. 굉장히 그러니까 한 사람의 마음이 중요한 그런 상황인데요. 4명은 아마도 관세 부과에 반대할 것이 거의 확실시 되는 분위기입니다. 일단 3명은 확실합니다. 3명은 이제 진보파로 여겨지는 여기 여성 3명, 이 사람들은 이제 오바마 대통령이나 바이든 대통령이나 이런 사람들이 임명했기 때문에 굉장히 평소에도 진보적인 판결을 해왔고 반드시 반대를 선언할 것입니다. 그리고 로버츠 원장은, 존 로버츠 대법원장은 보수파로 분류되지만 이 사람은 제도주의자로 분류가 됩니다. 제도주의자라는 것은 기존 제도의 그 구성을, 그 원칙을 가능한 한 지키고 보존하고 흔들지 않는 것을 선호하는 인물이라는 뜻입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이번에 관세 부과에 대한 해석은 굉장히 급진적인 해석을 요구하기 때문에 로버츠 원장도 사실 여기에 반대표를 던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이제 4대 5인 것이고요. 근데 이제 여기 5명 중에서 몇 명이 이제 이탈할 수 있느냐 혹은 이탈자가 없을 것이냐가 관건인데요. 현재 이제 이탈 가능성이 있을 수 있는 인물로 여겨지는 것은 코니 베럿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마크 레빈이라고 아까 좀 전에 언급했던 그 언론인이 이제 마가 지지자인데 마크 레빈이 이제 트루스 소셜에 올린 글을 보면 토머스, 고서치, 캐버너 대법관들은 이러한 유사한 상황에서 대통령의 권한이 광범위하다는 것을 인정했다면서 얼리토 대법관도 거기에 동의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썼습니다. 사실상 4명은 확보했다라는 뜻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코니 베럿은 언급을 안 했는데 코니 베럿도 원래는 상당한 보수주의자, 강경한 그런 스탠스로 여겨졌으나 이제 존 로버츠 대법원장과 마찬가지로 어떤 부분에서는 헌법의 안정성 그 자체를 더 우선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난 5월 달에 가톨릭 학교를 공립학교로 인정할 수 있느냐 이것을 다투는 그런 판결이 있었는데요. 이때 코니 베럿이 기피를 신청했습니다. 그래서 4대4로 표가 분열이 되었고 코니 베럿 빼고 지금 그대로 4대4가 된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하급심에서 불허 결정이 난 것이 그대로 인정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코니 베럿은 자기가 자리를 비켜줌으로써 하급심을 인정하는 그런 결과를 낳았던 것인데 이번에도 그러니까 공화당 내부에서는 코니 베럿이 이탈할 가능성이 혹시 있지 않느냐는 그런 우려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끝까지 좀 지켜봐야 되겠죠. 왜냐하면 양쪽 모두 트럼프 대통령도 이들 대법관들에게 최대한 영향력을 미치려고 사활을 걸고 달려들 것이고 그 반대편도 마찬가지일 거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이해관계가 걸려 있겠습니까? 궁극적으로 이것은 4대 5냐 5대 4냐 이 정도에서 이제 마무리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 이제 트럼프 정부의 여러 정책이 국내 기업한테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 와중에 상무부의 산업안보국에서 삼성하고 SK하이닉스의 중국 공장에 대해서 규제를 강화하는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검증된 최종 사용자 VEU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Verified 이제 End User라는 그런 뜻인데요. 이런 VEU에 해당되면 미국산 이제 반도체 장비를 가져다 쓸 수 있는 것인데 삼성과 SK하이닉스의 이제 중국 내 공장들은 거기서 제외다라고 이제 관보에 발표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삼성이나 이제 SK하이닉스는 지금까지 중국에 투자한 50조 원 가량의 금액이 굉장히 가치가 떨어지는 상황이 됩니다. 특히 이제 낸드 플래시 인텔 거 사왔던 SK하이닉스 입장에서는 굉장히 뼈아픈 그런 상황인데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구식칩만 거기서 생산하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고 볼 수 있고, 그렇다고 해서 또 이거를 뭐 이미 투자한 것을 뜯어오는데도 사실은 한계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우리 기업들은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긍정적인 소식도 있습니다. 백악관의 예산관리국 보좌관이 이제 지난 주말에 링크드인에 올린 글에 따르면 조선업 관련해서는 미국이 어쨌든 시장을 열어주겠다는 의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리 핸드릭스라고 하는 사람이 쓴 글인데요. OMB 예산관리국의 보좌관입니다. 근데 지금 조선업 사무소가 원래는 백악관 아래에 설치되어 있다가 OMB 쪽으로 이동을 했고 이제 제리 핸드릭스는 거기에 관여하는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사람이 뭐라고 썼냐면 조만간 군사 부문에서 큰 움직임이 있을 것이라고 했고 이것은 사실상 한화에서 군함 분야를 수주할 수 있는 가능성이 거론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앞서서 정상회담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서 배를 살 것이다라고 했는데요. 이러한 취지가 이제 상선이 아니라 군함으로 여겨지고 있기 때문에 군함을 한국에서 산다고 할 때는 지금까지 미국 내에서 건조된 것만 인정해왔던 그런 관련법이 바뀌거나 내지는 그것을 우회하는 행정명령이 나올 수 있는 부분으로 이해가 된 부분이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정부 들어서 굉장히 행정 권력이 거침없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의회의 역할이 이미 좀 무력화된 바가 있고 사법부도 아마도 이번 대법원 상호관세 판결을 계기로 무력화되느냐 아니냐가 결론 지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사법부 대법관들이라고 해서 굉장히 정파적으로만 판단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통화정책도 마찬가지로 지금 재정정책에 복속되는 듯한 그런 분위기가 분명히 있고 실제로 그러한 영향이 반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사실은 좋지 않을 것이라는 이런 평가가 많았죠. 지금까지 이제 주요 경제학자들은 다 뭐가 잘못됐고 뭐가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런 이야기들을 엄청나게 많이 했습니다. 저도 많이 <laughs> 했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까지 만들어내는 이 상황을 보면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 무섭기도 하고 아, 이것의 끝에 우리가 무엇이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그거로 인한 이제 부정적인 결과들이 아마 있을 수 있겠죠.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이 부정적인 결과를 예를 들면 인플레이션이든 아니면 또 다른 어떤 변화든 동맹으로부터의 지지를 좀 잃는다든지 그게 상관이 있을까? 앞으로의 세계에서는 그것이 상관이 없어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마저도 듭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